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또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라. 무엇보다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나님의 비밀을 알지 못하면 그리스도의 일꾼이 될 수 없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풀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인가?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를 만나고 한순간에 그 비밀이 풀렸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서 한 아기로 오셔서 죽고 부활하실 것을 약속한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라는 것을. 신이 누군지 헷갈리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모르는 사람이 그 비밀을 맡은 자가 될 수 있을까? 그래도 어떤 이들은 헷갈린다고 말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싶다고 말한다. 그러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헷갈리지도 않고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알고 싶다는 생각이 없다. 자신들이 눈을 떴다고 믿기 때문이다. 아버지요, 아들이요, 신이다. 인간 예수를 초월적 신으로 합리화하기 위해 꾸민 말을 일체라면서 하나님 보좌 옆에 그리스도. 모순이고 헷갈려. 어려워요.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알고 싶어요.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이제 너희가 본다 하니 참으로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어찌하여 너희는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